시청자 여러분, 대동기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 한 시 이십사 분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타점이 나간 게 없죠. 뭐 캔들이 뭐 위로 쏜 것도 아래로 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저께 제가 이십구 일 날 요 통화, 연쇄 통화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기대를 해본다가 아니라 이제 기다려봐야 된다 얘기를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한국 시간으로 했을 때 저녁 열한 시에 통화를 한다고 했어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 열두 시 정도까지 기다려봤는데 속도가, 속보가 나온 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잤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두 시간이나 넘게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아, 기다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트럼프는 종전 협상을 즉시 시작하자, 푸틴은 당사자가 수용할 타협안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당사자가 누굽니까? 예, 우크라이나 젤렌스키죠. 그래서 둘 다 말은 겁나게 많이 해가지고 두 시간이나 통화를 해놓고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없게 됐는데, 요 뉴스는 제가 이제 아침에 봤던 뉴스예요. 어, 시간대는, 그러니까 내용은 이런 뉴, 내용이고 시간대는 이게 아니라 다른 뉴스였는데 못 찾겠어갖고, 예, 똑같은 내용의 재탕 뉴스를 찾은 거였고, 근데 이제 보면은 에스와이 스틸텍 넥스트레이드가 되는 종목이다 보니까 대동기어보다 먼저 치고 있었는데 상승 브이아이 정도 올렸다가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전진건설 로봇 같은 경우도 넥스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위로 좀 쏘았다가 내려오는 모습이고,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예, 넥스트레이드가 안 되다 보니까 갭만 띄어가지고 음봉인 모습인데, 지금 세력주의 조건인 이 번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은 모습입니다. 어디를 깨거나 아니면 어디를 뭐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간에 전진건설 로봇이나 에스와이 스틸텍 같은 경우에는 위에 매물대를 한 번씩 건드려주곤 있었거든요. 대동기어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나오고 한참 뒤에 어, 재건 종목들이랑 같이 섹터별로 올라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뭐 딱히 움직인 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저런 뉴스를 보면 그 뒤에 후발적인 내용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 저거 관련돼 가지고 시나리오를 혼자 쓰고 있었는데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했는데, 젤렌스키가 어저께 그 둘의 통화를 뉴스로 보고를 받았나 봅니다. 그 뉴스 통화를 한 다음에 어, 보면은 오전 열한 시 오십육 분, 거의 열두 시 점심시간에 나온 뉴스거든요. 통화 뒤에 밝혔다. 뭐를? 푸틴이 제안한 각서 요, 검토 용의. 그러니까 푸틴이 만약에 각서를 이제 보내주면은 상세 내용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근데 이제 문제는 이렇게 한다 그랬던 거를 푸틴이 바로 받진 않았죠. 뭐 지금 자고 있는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이거에 대해서 답변도 나올 것이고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현재 대동기어를 가져가고 있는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여러분들하고 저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동기어의 명분을 가지고 종목의 세력주의 조건 이 번 자리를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를 또 봐야 되고, 삼 번인 재료가 호재로 나올 것인지 악재로 나올 것인지 그거를 계속 봐야 됩니다. 굉장히 피곤하겠죠. 뭐 자고 일어나가지고 아침마다 뉴스를 확인하는 제 입장에서, 그리고 하루 종일 뉴스를 보는 제 입장에서는 뭐 괜찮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대동기어를 대응을 하실 수 있을까? 뭐 글쎄요. 뭐 예상하시는 게 있다고 해서 그걸 믿고 투자를 쭉 가져가신다 그러면 뭐 그것도 괜찮겠지만, 정상급에서 이제 얘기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게 주식이 아무리 위아래로 친다 그래도 악재가 만약에 나와가지고, 지금 보면은 또 아까 아침에 보여드렸던 뉴스에 대한 추가 예상으로 중재 한계에 다다른 트럼프라고 해가지고 두 시간 동안 통화를 했는데 당사국 간에 직접 협상을 해라 라고 이제 입장문을 선회했다는 내용을 가지고 한 발 물러서는 거 아니냐는 분석이 나온다고 또 카더라 총재에서 여기저기서 또 이제 예, 예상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또 더 빠지지 않는다는 걸 봐서는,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뉴스 같은 경우에는 직접 트럼프가 얘기한 게 아니라 카더라잖아요. 그럴 수도 있다, 그런 분석이다 정도지 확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게 당연한 거지만, 만약에 이제 젤렌스키가 각서 상세 내용을 확인하겠다라고 했던 부분을 푸틴이 회답을 안 한다거나 뭐 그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만약에 장대 음봉이 떨어진다 그러면 그럼 조금 골치 아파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면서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신 구독자분들, 시간을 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제 타점이 나갑니다. 무료로 나간다는 거. 어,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가 아니라 저는 여기서 매수를 할 거고 저는 여기서 매도를 할 겁니다. 이런 공유를 해드린다는 부분 문자로, 대신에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본, 문자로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네, 그걸 잊지 마시고요. 무료라는 거 기억하시고, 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뉴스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푸틴이랑 젤렌스키랑 지금 트럼프랑 이렇게 삼자였는데, 젤렌스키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자기네가 종전을 하든 휴전을 하든 뭔가 시간을 벌거나 아니면 종, 전쟁을 끝내는 게 제일 좋은데, 푸틴 입장에서 지금 쉽게 그걸 안 해주고 있고, 여기서 내세우는 조건이라는 게 있거든요. 뭐 땅을 내놓는다던가 아니면 뭐 광물에 대한 협정이라든지 뭐 이런 걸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다 도움을 요청해도 여기에다 얘기를 해도 둘 다 잃는 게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자기가 우호국가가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손을 내밀기를 바라는 부분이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아까 뭐 발 빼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절대로 발 못 뺍니다. 왜냐면은 미국이 세계의 경찰이다, 미국이 세계의 질서를 확립하고 있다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트럼프였기 때문에 만약 이 둘이서 협의를 해버린다 그러면은 역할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너네 둘이 한번 해볼 때처럼 해봐. 대신에 얘네가 뭔가를 한다 그랬을 때 나도 낀다라고 분명히 할 겁니다. 지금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 여기에다 다 요청을 했지만 러시아를 비롯해가지고 미국이랑 이유랑 영국 등등이 모여있는 고위급 회담을 또 하라고 하자고 지금 추진 중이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고위급 회담이 또 추진된다 그러면은 뭐 한 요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정상급 회담이 추진된다 그러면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 아무래도 회담이 추진된다 그러는 거는 기대감 때문에 슈팅이 나오면 줄 때 챙겨서 나와야겠죠. 그때가 이제 매도 타점이 비중 조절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만약에 정상급 회담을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조금 이제 비중을 많이 남겨놓은 상태에서 올라갈 수 있도록, 아니지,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남겨둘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정상들의 말말말에서 파생되는 걸로 통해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것 밖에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예상하는 건 절대 금지죠. 그죠? 주시장에서 세력주의 조건 일 번인 수급이 들어와 있고 지금 이 번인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데 삼 번이 나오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깨지 말아야 될 부분하고 다른 종목들까지 상황을 보면서 요약 정리해 볼 건데요. 지금 구독자님들께서는 지금 일, 이, 삼 번을 다 아시는데 지금 새롭게 오신 분들은 모르시죠? 요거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주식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알아야 되는 필수 조건이기 때문에 제가 세력주들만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부분들 설명을 간단히 드릴 테니까 요거 하시고 그 뒤에 요약 정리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은 바로 가셔도 됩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은 다 아시겠죠? 보시면 얘도 에스와이스틸텍인데 노란색 선이라는 건 일봉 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나왔던 놈입니다. 얘도 엄청나게 올라왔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 노란색 선이 굉장히 자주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없었죠. 최근에 세 달 동안. 그리고 대동교, 아니 대동기어 전에 전진건설 로봇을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올라왔던 게 이게 사월 이십이일 날 올라갔던 거는 이전에 그 푸틴이 젤렌스키에다가 직접적으로 협상을 제안했던 날, 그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동기어 같은 경우도 이틀 연속으로 올라가 줬었죠. 사월 이십이일, 사월 이십삼일. 그래서 보면은 다른 데까지 봤을 때 뭐 지금 전 재건 종목들이 다 지금 전고점 밑에서 놀고 있는 게 보이시죠? 다른 종목들도.
대부분 비슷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맞고 섹터적으로도 다 그렇다는 건데, 일단은 잘 봐야 되는 부분들이 지금 얘는 정배열이고 에스와이스틸텍은 장기 이평 밑에 있고 전진건설로부터 지금 정배열이거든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이 상한가 기준봉이었던 여기 뭐야 오만 오천 원 라인들을 계속 지금 두들기고 있다는 거는 돌파를 할 거라는 걸로 보이거든요. 대동기어 같은 경우는 보면은 지금 이만 이천 원대를 뚫으려고 하고 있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핵심 round figure 호가가 바뀌는 구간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현재가가 여기 있고 매물대가 밑에 있다면 지지, 위에 있으면 저항인데 지금 저 지지를 해주고 있다는 모습은 제가 말씀드리는 걸 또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올라가겠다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는 거는 세력주의 조건 삼 번인 재료를 동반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먼저 푸틴이 휴전을 제안했다고 저렇게 올라갔던 부분, 그러면 이번에 젤렌스키가 지금 그 미끼를 물었다는 부분, 각서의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고 트럼프가 한 발 물러서 있는 상태에서 이 둘의 만남이 성사되거나 아니면 얘가 원했던 고위급 회담이 성사되거나 아니면 정상급 회담이 성사되거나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어떤 카더라 될 거다 논의를 예정을 한다 아니면은 요청을 했다는 거에 승인이 났다 이런 부분의 내용들만 나온다 그러면 한 번쯤은 일 번이 붙으면서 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든지 다 이제 시나리오일 뿐인데 글쎄요, 일단은 저희가 집중해야 될 거는 뭐 이 정도 수익이라도 챙겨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되는 시점이긴 합니다. 왜냐면 아싸리 엄청난 수익권이었을 때는 하한가를 가더라도 수익권이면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 애매하게 수익권일 때에는 장대 음봉이 박혀버려가지고 추세선을 깬다거나 그러면은 조금 곤란해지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를 지금 열어놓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타점 부분에 관련돼 가지고 제가 영상을 여섯 시 이후에 올려드리니까 영상에서 다룰 수 있는 거는 분석이고 매물대에 대한 체크 그런 건데, 실질적으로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 한다는 그런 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는 거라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대동기어 현재 상황에서는 영상에서 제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과 같이 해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제 타점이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더 말씀드렸고요. 무료입니다. 무료. 그 일반적으로 얼굴 다 까놓고 생물 유튜버 뭐, 뭐를 하더라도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벤트 하잖아요. 네, 그 이벤트가 전 타점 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이해하시기. 자, 그래서 일단은 정상들의 말말말에 조금 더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방금 전에 열한, 열두 시에 젤렌스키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푸틴이 언제 그거에 대해서 답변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또 답변이 나오고 트럼프도 그거에 대해서 또 언급을 한다 그래서 또 세계 이슈적인 뉴스가 또 하나 발생된다 그러면 또 다시 뉴스, 어, 영상으로 만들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